본문의 말씀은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앉은뱅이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를 보라, 우리를 주목하여 보라. 그랬을 때 이 앉은뱅이가 베드로에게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게는 금과 은이 없다. 그러나 이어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앉은뱅이에게 금과 은을 주어서 지금 닥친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는가? 첫째는 구원에 대한 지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왜 이 세상에 아픔이 들어왔고 고난과 역경과 슬픔과 괴로움이 들어왔습니까? 바로 그것은 죄의 문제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저주들을 다 십자가에 담당하여 주셨고 모든 아픔과 모든 질병을 그 십자가에서 대신 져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저주와 상관이 없고 어떠한 질병과 아픔과도 상관이 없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대속의 은혜의 속죄를 누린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지식이 있다면 성령님에 대한 체험의 지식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그 앉은뱅이를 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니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선포하고 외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진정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임마누엘의 신앙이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겠는가? 우리는 사랑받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진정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정말 이 세상을 사랑하고 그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